2023년 정말 수많은 사건 사고가 있었던 검은사막 때문에 많은 이들의 기대와 우려 속에서 시작될 칼페온 연회는 저 또한 지난 한 달 동안 재발한 위경련에 시달릴 정도로 많이 걱정하고 걱정하고 또 걱정하며 기다려왔었는데요. 그럼 2023년에 진행된 칼페온 연회 정리 영상 지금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뀨.
먼저 김재희 총괄 디렉터는 오늘의 연회는 기존과는 형식이 많이 다를 것이라 말하며 우선 그 첫 번째로 다가올 2024년에 검은 사막의 방향성에 대해서부터 이야기하였습니다. 과거 출시 초 검은 사막엔 은하 무게가 있었고 창고 간의 연결 기능이 없어 수송 시스템을 쓰기도 했으며 무엇보다 텔레포트 기능조차 없어 불편함이 컸었다 회상하며 그러한 불편점을 덜어낸 현재의 검은 사막을 생각보다 많은 유저들이 호응해주니 앞으로는 시대에 맞춰 검은 사막을 더욱 적극적으로 바꿔나가겠다는 포부를 밝혀주었습니다. 해서 그 첫 번째는 바로 이동 관련 부문이었습니다. 먼저 현재 검은 사막에 지대한 영향을 끼친 마그누스, 즉 텔레포트 시스템은 원하는 곳으로 가기 위해선 마을 근처의 우물로 가야 하고 또 우물 내부에 있는 게이트를 통해 다시 우물로 나와야 하는 등의 피로감 문제가 있었음을 시인하며 앞으로는 우물에 직접 들어가지 않고도 지도를 통해 직접 원하는 지역으로 이동할 수 있도록 개선될 예정이라 합니다. 또한 이에 맞춰 신규 지역 사냥터 올로키타 지역의 워프 기능도 함께 추가된다 하네요. 그리고 올 초에 새롭게 추가된 개인 레이드 컨텐츠, 검은 사당이나 레이드 던전 개념인 아토락시온 또한 앞으로는 전용 UI를 통해 토벌 입장 버튼을 누르면 즉시 이동할 수 있게끔 변경되며 또한 검은 사당의 경우 그간 우두머리와 싸우다 사망하여 재도전 버튼을 누르면 즉시 적용되지 않는 부분이 있었는데 해당 기능 또한 앞으로는 정상 작동될 예정이라 합니다. 이와 함께 사막 관련 개편 소식도 있었습니다. 그간 뉴비들의 큰 진입장벽 중 하나였던 사막 지역은 앞으로 나침반 종류의 아이템을 소지하고 있으면 자동 길찾기, 위치ping, 그리고 자동 이동 시스템까지 활용이 가능하게 될 것이며 사막과 같은 특성을 지니고 있던 대양 또한 동일한 기능이 적용되도록 바뀔 것이라 하네요. 여기에 추가로 마고리아별의 교역품 표시도 함께 업데이트 진행될 예정이라 합니다. 그간 우리를 사막에서 헤매이게 만들었던 아크만, 히스트리아의 던전 입구가 새롭게 추가될 예정이라 합니다. 지난 하이들 연회에서 많은 모험가님들께 환상마를 지급했었는데 당시 생각보다 많은 모험가님들이 좋아해 주셨기에 앞으로는 그냥 기본으로 신규, 복귀, 기존 모험가 할 것 없이 가문당 1회 한정으로 환상마를 지급해주겠다 합니다. 환상마는 바로 다음 주인 20일부터 받을 수 있다 하네요. 두 번째는 아이템 간소화에 대한 이야기였습니다. 검은 사막엔 정말 많은 불필요한 아이템들이 존재하고 있어 신규, 기존 유저 할 것 없이 모두가 이러한 패치를 반겼는데요. 어휴, 이렇게 보니 블랙스톤 종류만 지랄맞게도 많네요. 해서 가장 먼저 블랙스톤이 통합될 예정이라 합니다.
일단 무기와 방어구로 나뉜 블랙스톤이 통합되고 그 외에도 대양, 시즌 관련 등의 스톤들도 모두 하나의 그룹에서 한 종류로 통합된다 하네요. 그리고 이와 마찬가지로 1차 채집, 생산물의 간소화가 진행될 예정이라 하는데 태양의 열매, 매혹의 열매 같은 열매 종류의 경우 앞으로는 행운의 열매 하나로 통합될 것이고 또한 서로 간에 대체가 되는 고기, 혈액 등의 아이템들은 그룹으로 나뉘어져 보다 직관적인 인지가 가능하도록 바뀔 예정이라 하네요. 해당 패치의 반응이 좋으면 추후에 2차, 3차 가공재료도 이처럼 바뀔 수도 있다 합니다. 재배종 역시 일반, 고급, 특산품 등급으로 나뉘었던 씨앗을 하나로 통일, 그리고 씨앗을 스택화로 저장할 수 있게 될 것이며 이외에도 일반 비약과 파티 비약의 통합, 현재로선 거의 사용되지 않는 하위 단계 수정들의 삭제 및 상위 단계 수정들의 유지, 보수 등의 업데이트가 진행될 예정이며 메인, 일반 퀘스트 진행 중에 얻게 되는 아이템들의 자동 삭제 기능 도입도 함께 진행될 예정이라 하네요. 또한 이벤트 중에 획득하게 되는 인장류 아이템도 모두 삭제가 진행될 예정인데 이는 단순 삭제라기보단 인장을 무형의 아이템으로 개선하여 보시는 것처럼 앞으로는 이렇게 인장 전용 UI를 통해 현재 내가 모은 인장의 개수 그리고 아이템 교환도 직접 할 수 있도록 개선될 것이라 합니다. 오, 이건 정말 갓패치인데요? 이러면은 가방칸도 절약되고 또 매번마다 인장 교환하려고 귀찮게 다른 마을에 안 가도 되니까 말이죠. 그 외에도 여러 안 쓰는 아이템의 정리, 즉 호미로 예를 들자면 낡은 호미, 갱호미, 행운의 호미 등 현재에 와선 쓸데없는 수준으로 전락한 등급을 폐지하여 하나의 호미로 통합할 예정이라 합니다. 단, 숙련도 관련 생활템들은 기존 그대로 유지될 것이라 하네요. 여기에 생활 레벨을 가문 단위로 통합, 그리고 기존 도인 50을 찍은 분들을 위해 그보다 윗단계의 등급도 함께 추가된다고 하는데 이것도 정말 레알 갓패치라 생각되네요. 또한 지난 연회에서 이야기했던 채집 도구가 없더라도 기본적인 채집이 가능하게 해주는 기능도 함께 추가될 예정이며 리아나의 채집 도구 또한 앞으로 가문 단위로 이용 가능하도록 변경되어 전체적으로 신규 유저들의 진입 장벽을 크게 낮춰줄 거라 하네요. 그리고 아직도 끝이 아닌데 이외에도 고유결류 아이템의 스택화 기능 추가, 그리고 아이템 조합을 위한 별도의 가방을 추가하여 고어, 고유귤 등을 보다 쉽게 관리 및 조합할 수 있도록 편의성 기능을 높여주겠다 약속해 주었습니다. 앞으로는 이렇게 복잡함을 줄이고 직관성을 높이는 식의 패치를 해나가겠다 약속해 주셨는데 개인적으로 이런 간소화 패치들은 저 또한 무척이나 반갑기도 하네요. 세 번째는 사냥터에 대한 이야기였습니다. 먼저 그간 많은 유저들 사이에서 크게 불만시 되던 사냥터들 간의 수익 문제를 개선할 것이라 합니다. 앞으로는 높은 수준의 장비 스펙을 갖춘 모험가들이 더욱 많은 보상을 가져갈 수 있도록 이를 기본 개념화하여 개선 진행될 것이며 추가로 현재 최상위 사냥터로 분류된 올루키타의 경우 다른 사냥터에 비해 재미가 떨어지는 문제가 있어 조만간 최고 수준의 사냥터라는 이름에 걸맞게 연출이나 기믹 부분서부터 시원시원한 통쾌감을 느낄 수 있도록 바꿔볼 예정이라 하네요. 그리고 소캡에 대한 문제도 잠깐 언급되었습니다. 가장 대표적으로 지하핀 같은 곳의 경우 적정 공격력을 좀 더 높여 최대 수익 기대값을 올릴 수 있게 조정할 것이라 합니다. 또한 그간 스펙이 높은 유저들 입장에선 특별한 경우가 아니면 갈 일이 없었던 발렌시아 지역의 히스트리아, 아크만, 필라쿠 등에도 데키아 기믹이 도입될 예정이라 하는데 그러면 이제 파밍과 지도, 나침반작을 동시에 해도 되겠네요.
여기에 현재 검은 사막을 즐기고 있는 유저들에게 있어 가장 큰 아쉬움으로 자리잡고 있는 성장 체감에서의 문제를 해소하기 위해 도전형 콘텐츠도 몇 가지 공개되었습니다. 우선 검은 사막의 팔제신이, 구제신이가 오픈될 예정이라 합니다. 다만 기존과 달리 해당 구간에선 도전 난이도가 상, 중, 하로 나뉘어져 있고 내 스펙에 맞게 난이도를 선택하여 도전하는 방식으로 진행될 것이라 합니다. 그리고 이와 함께 소소하지만 재미난 도전과제도 함께 추가될 예정인데 예로 방어구를 하나 벗고 싸운다든지 아니면 회복제를 먹지 않기 등이 바로 그것이라 하네요. 그리고 친구, 길드원들과 함께 할 수 있는 도전형 컨텐츠로 피해재단 리메이크 버전이 출시된다고 합니다. 이것 또한 난이도는 상중하로 나뉘게 될 것이며 가장 쉬운 난이도의 경우 갓 시즌을 졸업한 250공 정도가 기준 스펙이 될 것이라 새롭게 게임을 시작한 뉴비분들도 얼마든지 도전이 가능할 것이라 하네요. 해당 컨텐츠는 이전과 같이 디펜스 형식으로 진행될 것이며 검은사당, 피해재단 두 컨텐츠 모두 단계에 맞게 풍족한 보상을 얻을 수 있을 것이라 합니다. 특히나 가장 높은 단계에선 현재 종결 악세로 자리잡은 데보레카 시리즈가 드랍될 예정이라 하는데 그러면 더 이상 그 주옥 같은 생잠, 잿빛돌이를 안 해도 될 정도는 아니고 조금은 덜 해도 될 것 같네요. 여담으로 현재 데보레카 때문에 스트레스를 받고 있는 분들을 위해 기존 하위 단계 재료를 모두 제거하여 완제만 나오도록 개선할 것이고 이것으로 인해 드랍률을 조금 올려줄 예정이라 합니다. 일반 무역이 조만간 삭제된다고 합니다. 이에 대해 김재희 총괄 디렉터는 그간 무역이란 컨텐츠 자체가 abusing으로 이용될 가능성이 높아 개발자 입장으로서 다루기가 무척이나 어려움이 많았다며 한편으론 족쇄가 되는 느낌이었다고도 토로하였습니다. 때문에 당장엔 일반 무역을 삭제하고 추후 아이디어를 모아 새롭게 그리고 보다 재밌게 만들어 내놓겠다 약속해 주었는데요. 단 가공무역의 경우엔 기존과 동일하게 유지된다 합니다. 수정, 유물, 광명석, 기술, 특화 세팅 등 이 모든 걸 통합한 프리셋 기능이 추가될 예정이라 합니다. 해당 기능의 업데이트로 특정 사냥터 구간에서의 필요한 세팅 혹은 PVP, 솔라레 창으로 입장할 때마다 번거로웠던 문제가 많이 해소될 것으로 보이네요. 앞으로는 크론석을 사용하여 강화를 진행하고 이를 실패하였을 경우 1stack이 쌓이도록 개선될 것이라 합니다. 또한 여기에 김재희 총괄 디렉터는 강화에 대한 몇 가지 고민에 대해 솔직하게 털어놓았는데요.
그래서 사실 이제 강화 얘기하면은 스택을 없애라 아니면 뭐 천장을 만들어라 이런 얘기를 더 많이 해주시긴 하는데, 이 부분에 대한 개선 저희가 뭐 고민을 안 하는 건 아닌데 굉장히 많이 좀 어려운 부분입니다. 이 스택이라는 시스템 도입 의도 자체가 실패하면 허무하게 다 사라지는 이런 거를 방지하고 다음번에 확률을 올려주는 일종의 약간 보너스나 아니면 노력에 대한 보상의 개념인데, 새로 오신 분들은 이 생소한 개념에 대해서 진입장벽이 된다고 좀 많이들 얘기해 주시잖아요. 이거를 없애는 거는 되게 어려워요. 이게 게임의 근간을 흔들 수 있는 그런 결정이라서 쉽게 하지는 못하지만, 또 뭐 그렇다고 뭐 포기하는 건 아니고 계속 연구해서 좋은 방법이 있는지 좀 찾아보겠습니다.
이처럼 당장엔 해결 불가한 수준급의 난제이기 때문에 앞으로도 계속 고민하여 추후 방법을 찾아보겠다 약속해 주었습니다.
또한 길드원들 간의 유대감을 높이고자 앞으로의 길드는 많은 변화가 있을 거라 예고해 주었습니다. 우선 우리 길드의 성향을 나타내줄 일명 길드 칭호가 추가될 예정인데요. 해당 길드에 항해 레벨이 높은 고인물이 많거나 혹은 보물템을 보유한 유저가 많다면 그와 관련된 길드 칭호가 주어질 것이라 합니다. 예를 들어 항해 관련 길드라면 바다를 가르는 모모 길드 이런 식으로 말이죠. 이외에도 빠르게 훑어보자면 우리 길드를 보다 확실하게 어필할 수 있는 해시태그 기능 추가, 길드 단체 알림 기능 추가, 기존 길드 임무를 개인 단위로 수락할 수 있도록 변경, 일주일 혹은 한 달에 한 번 길드원들과 진행할 수 있는 길드 특수 임무 추가, 길드 레이드 편의성 및 보상 개선, 길드원들의 특별한 날이 기록될 수 있도록 길드 영역 시스템 개편 등이 있었습니다. 이 중에 몇 가지 흥미로웠던 것을 꼽자면 우선 길드 육성 시스템이었는데요. 새롭게 가입한 길드원이 뉴비인데 별달리 도와줄 것이 없어 안타까워했던 분들을 위해 앞으로는 길드에서 전투 경험치, 아이템 획득 증가 주문서, 장비 등을 지원해줄 수 있을 거라 합니다. 다만 장비 대여의 경우 abusing이나 작업장 발생 우려가 있어 꼼꼼히 살펴본 뒤 도입될 예정이며, 여기에 길드원에게 주는 1급도 기존 500만 은화에서 최대 1억 은화로까지 올릴 수 있도록 개편될 것이라 합니다. 또한 멋진 집을 가진 길드원을 대표 장원으로 승격하여 그곳을 길드원들의 모임 장소, 즉 길드 하우스로 이용할 수 있게끔 할 것이고, 또한 이것에 맞춰 길드원들끼리 재미나게 놀 수 있는 놀이 기능도 함께 추가될 예정이라 합니다. 이외에도 지난 심야 토크에서 발표했던 15대15 PVP 컨텐츠인 길드리그의 추가, 그리고 거점 길드 점령전 또한 보다 직관적이고 많은 분들이 즐길 수 있도록 개선될 것이니 앞으로를 기대해달라 말하였습니다. 하지만 검은 사막의 불편점은 이것만이 아니죠. 메인퀘, 1일퀘 등을 하는데도 갖가지의 문제점들이 존재합니다. 때문에 이에 대한 개편 소식도 오늘 함께 공개되었는데요. 우선 의뢰 검색 기능이 추가될 것이랍니다. 예를 들어 몽상의 깃털이나 가방이라 검색하면 해시태그 기능으로 관련 의뢰들을 확인할 수 있다 하네요. 여기에 그간 수많은 뉴비들의 통수를 쳤던 일명 검은 사막식의 사다리, 확정 동악세, 장비 퀘스트의 정보, 진척도 등을 확인할 수 있는 전용 UI가 추가될 것이며, 여기에 그간 한 개뿐이 받지 못했던 확정 동악세 사리를 이제는 무려 2개까지 받을 수 있도록 개선해준다 하였습니다. 와, 이건 진짜 뉴비가 됐던 기존 유저가 됐던 너무너무 좋은 갓소식인데요. 하지만 이게 전부가 아닙니다. 시즌을 졸업한 모험가들 모두에게 가문당 1회 한정으로 무려 U 검은별 무기까지 함께 지급될 예정이라 하네요. 이로써 시즌 졸업 이후 갑자기 100억 이상을 모아야만 했던 뉴비분들의 부담이 확실히 크게 줄어들 전망으로 보입니다. 이외에도 공개된 소식을 빠르게 훑어보자면 순수한 광물 등을 만들기 위해 필요했던 가공 지식 조건 삭제, 신규 모험가들의 시작 기운을 50으로 적용 및 회복 기능 추가, 경범선이나 샤이의 악기 제작 같은 1일 의뢰 제한 방식 제거, 그간 만들기 어려웠던 중범선의 거래소 판매 가능화랑 비교적 책정 가격이 낮았던 페리도트 마차의 가격 상향 조정이 함께 발표되었습니다. 특히나 중범선의 경우 만드는 데만 상당한 노력이 들어가므로 가격 또한 그에 맞춰 책정되는 것은 물론 기존의 동 아이템들처럼 제작자의 이름을 새길 수 있도록 해줄 거라 하네요. 여기에 추가로 반가운 소식이 하나 더 있는데 바로 세렌디아 지역의 스토리 리마스터가 진행될 것이라 합니다. 최근에 나온 아침의 나라와 비교하면 처참할 정도의 퀄리티, 몰입, 내용을 지니고 있던 초반 지역의 스토리가 이번에 다양한 컷신, 일러스트, 그리고 전문 성우님들의 열연이 깃든 풀더빙으로 보다 흥미롭게 개선될 것이라 하는데요.
해당 퀘스트를 통해 자립공주와 검은사막 세계관의 매력적인 악역 조르다인 듀카스의 흥미진진한 스토리를 감상할 수 있을 것이라 합니다. 리마스터가 공개된 스토리는 현재 칼페온 북부 지역까지만 공개될 것이고 추후 칼페온, 메디아식으로 진행 순서에 맞춰 리마스터가 마저 적용될 예정이라 하네요. 또한 이와는 별개로 지난 2015년에 출시해 그간 우리에게 수많은 상자와 기운을 안겨주었던 월드보스 부패한 군주 크자카와 관련된 외전격 스토리도 이번에 함께 리마스터되어 공개될 예정이라 합니다. 이 밖에도 반가운 소식이 더 있었는데요. 우선 올 초에 출시되었던 아침의 나라 파트2 서울의 스토리가 업데이트될 예정이라 합니다. 김재희 총괄 디렉터는 파트2인 서울의 소식과 함께 우리에게 너무나도 친숙한 경복궁의 모습을 보여주었는데요. 와, 확실히 퀄리티 하나는 기깔나게 잘 뽑았네요. 이처럼 서울은 경복궁을 기반으로 만들어졌으며 그 밖의 거리는 한양의 육조거리, 그리고 뒤에 보이는 산은 북한산을 모티브로 제작 진행 중이라 밝혔습니다. 그리고 이와 함께 새로운 우두머리도 공개되었는데 바로 장화홍련을 모티브로 한 대장화 대홍련이 그것이었습니다. 해당 보스는 길드 레이드로 등장할 예정이며 이것 또한 기존 주옥 같은 보호기 아닌 본인의 스펙만으로 진행할 수 있다 하네요. 여기다 보상 역시 당연 새롭고 매력적인 것이 준비되어 있다 하는데 그중 하나가 바로 검은별 무기의 상위 장비, 죽은 신 등급의 무기가 될 것이라 합니다. 이 밖에도 아침의 나라 파트2 서울과 관련된 새로운 클래스 소식도 함께 공개되었는데 검과 곤방대를 사용하는 삼도방의 도사, 문사의 후예라는 컨셉의 직업이라 합니다. 아쉽게도 이번에 일러스트만 공개되었지만 상당히 제 취향인데요. 콘솔 그리고 북미 유저들을 위한 소식도 함께 있었습니다. 우선 콘솔의 경우 기기 스펙이 정해져 있어 그간 최적화가 어려웠고 그러다 보니 PC 버전에 비해 없는 컨텐츠가 많았다. 때문에 그런 콘솔 모험가님들을 위해 조만간 차세대 버전의 검은사막을 2024년에 지원할 예정이라 합니다. 또한 현재 기기 스펙의 한계상 우두머리 벨을 추가하기가 어려웠는데 그간 쭉 기다려주신 분들을 위해 감사의 의미로 벨의 심장을 모두에게 지급해드릴 예정이라 하네요. 추가로 칼페온 지역의 엘비아도 함께 추가될 것이라 합니다. 그리고 북미 모험가들께론 핑의 문제를 해소하고자 조만간 중부 서버를 오픈할 예정이라 하네요. 다음으론 깜짝 공개된 신규 클래스 스칼라에 대한 소식이었습니다. 스칼라는 천재 물리학자이자 천재 연금술사라는 컨셉으로 두 개의 망치 혹은 그것을 하나로 합친 양손 망치로 전투를 펼치는 근거리형 클래스입니다. 이펙트는 황금을 연상한 연금술사라는 컨셉답게 금속을 황금으로 치환한 화려한 이펙트를 선보이고 있으며 중력과 시간을 다룰 수 있다 하네요. 그리고 전투 방식이 상당히 재밌는데 망치를 던져 적을 타격하거나 혹은 망치라는 컨셉답게 적을 찍어 누르는 공격을 주로 하는데 특이하게도 점프 높이에 따라 그 데미지가 달라진다는 특성을 지니고 있다 합니다. 해당 클래스는 바로 내일 연구소에서 직접 플레이가 가능하며 정식 출시는 바로 다음 주인 12월 20일 전세계 동시 출시가 진행될 예정이라 하네요. 단 콘솔의 경우 최적화 작업이 완료된 후 따로 적용될 것이라 합니다. 아쉽게도 지난 심야토크 때 공개되었던 의상은 내년 1월에 출시될 예정이라 합니다. 대신 이번 겨울 한정 의상이 새롭게 공개되었는데 보고 계신 의상은 신규 의상인 산타빌레로 곧 다가올 크리스마스 컨셉의 의상이라 하네요. 해당 의상 또한 바로 다음 주인 20일에 출시될 예정이라 합니다. 이외에도 1월 3일에 공개될 여성 캐릭 한정 의상이 한 종 더 공개되었는데 그냥 샤이거 얼음 버전인 것 같네요.
연회라 하면 당연 선물이 빠질 수 없겠죠? 우선 곧 다가올 2024년을 기념하여 크론석 2024개 그리고 희미한 어둠의 포식 기원이 있고요. 또 오늘 공개된 쿠폰을 통해서 크론석 4000개, 150stack 2개, 제2의 우직한 망치 2개, 2023년 이벤트 의상상자 2개, 그리고 무기 교환권 등을 받을 수 있습니다. 이 중에서 이벤트 상자는 올해 출시되었던 태백, 여름, 라블리엔, 원더랜드 중에서 원하는 것으로 선택이 가능하다 하네요. 해당 아이템들을 받을 수 있는 쿠폰 번호는 다음과 같으니 잠시 화면을 멈추고 확인해 주시길 바랍니다. 2023년 12월에 열린 칼페온 연회, 지난 7월서부터 많은 일이 있었고 겪어온 만큼 이번에 검은사막 개발자분들도 정말 많은 것을 준비하고 또 노력해 주셨지만 글쎄요, 전 왜 이렇게 아쉬움이 드는 걸까요? 분명 많은 부분을 개선해 줄 것이고 간소화해주겠다 약속하였는데 선물도 이 정도면 나름 풍족하고 좋았는데 그럼에도 뭔가 부족하다고 느껴지는 것은 저의 기분 탓일까요? 해준건 많은데 2% 부족한 것 같은 칼페온 연회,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지 댓글로 공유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이만 아두오스.
엘리언력 235년 으로부터 얼마나 지났을까? 에너지는 질량과 광속의 제곱! 그게 이 세상의 법칙이야. 하, 수호자들. 이 근처가 맞네. 덤벼! 드디어 찾았다. 카리브리의 문. 이제 집으로 돌아가는 거야.
에이블린 오카로이. 해가 서쪽에서 뜨는 세계로는 돌아갈 수 없다.
난 갈 거야.
그래, 난 말보다 주먹이 앞선 성격이지.
황금이 연소됐어. 설마 중력으로 입자가 가속돼서?
중력핵을 융합시켰구나. 그럼 아무리 나라고 해도 살려둘 수 없지. 이제 끝을 보자. 에이블 카로이.
이건 왕의 물로 이뤄진 결계인가? 아, 보통의 금이라면 녹아내렸겠지만 해냈어. 돌아가는 거야, 집으로. 사람은 꿈이 후회로 바뀔 때 비로소 늙는 법이라고. 하지만 난 아직 젊고 예쁘잖아. 에너지는 질량과 광속에.